십이시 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이 절과 십삼 절 두 개의 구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또 십삼 절 읽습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보통 우리가 사람에게는 오감이 있다고 하죠. 뭐 영어로는 five sense라고 해서 어, 뭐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렇게 다섯 개의 감각이 사람에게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 오감들 중에서 사람들이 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감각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시각과 청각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절 말씀 앞에, 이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시각에 대해서 함께 보았으면 하는데요. 우리 함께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어, 사람이 자신이 행하는 모든 일들을 자기 스스로가 보기에는 정직해 보이고 그것이 좋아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신 스스로가 자기의 행동을 보았을 때, 어, 자신이 하는 모든 일들이 옳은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신다라고 하죠. 오늘 본문을 원어로 살펴보게 되면 이 자기가 보기에는 이라고 하는 단어에는 눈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눈이에요. 이 눈이 들어가 있고 또 마음을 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어로 보게 되면 중심, 또 마음속 깊은 곳에서의 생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 두 개가 전혀 다른 뉘앙스의 단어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그저 눈으로 다른 사람을 봅니다. 다른 사람의 행실과 다른 사람의 모습을 우리의 눈으로 이렇게 보게 되죠. 그래서 눈으로 보여지는 그 사람의 외적인 조건, 그 사람의 어떤 상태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보고 우리는 판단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불완전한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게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눈은 어떻습니까? 그 자체가 불완전한 기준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은 완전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인터넷을 보면 착시 효과라고 해서 뭐 올라온 것들을 좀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는 두 개의 선이 이렇게 동일한 선이 있는데 끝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휘었느냐, 또 바깥쪽에 이렇게 바, 아, 바깥쪽으로 휘었느냐에 따라서 유독 한 개의 선이 이렇게 좀 더 길어 보이는, 말 그대로 착시 효과인 그런 그림들이 있죠. 실제로는 같지만 눈으로 보기에는 달라 보이는 것. 또 어떤 경우에는 실제로는 다르지만 눈으로 보기에는 같아 보이는 것. 뭐 이런 착시 효과들이 우리 가운데 있죠. 우리의 눈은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또 속임을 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술도 그렇지 않습니까? 마술사의 어떤 현란하고 그 빠른 어떤 손 동작에 속아서 사람들은 마술을 신기해하면서 그것을 바라봅니다. 어떻게 이런 마술이 가능할까? 이렇게 어리둥절해하면서 좀 그 마술을 신기한 듯이 이렇게 바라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영화에서는 이런 유명한 대사도 있습니다. 손은 눈보다 빠르다 라고 하는 그런 대사도 있죠. 예. 우리는 우리가 보는 것이, 눈으로 보여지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보는 것만이 옳다라고 판단해서도 안 되죠. 저는 목회를 하면서 종종 내 눈으로 직접 봐야 믿겠다라고 하는 분들을 만나보곤 합니다. 성경에 있는 기적들이 성경에는 있었지만 왜 오늘날에는 일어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그런 성경 속의 이야기들을 내가 직접 봐야지만 내가 그것을 믿겠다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죠. 여러분, 그러나 정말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정말 눈으로 보면 믿게 될까요? 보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눈으로, 그들의 귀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몸소 체험했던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출애굽을 하면서 열 가지 재앙들이 얼마나 눈앞에 광대하게 펼쳐지는지 그들은 눈으로 다 봤을 거예요. 출애굽을 또 하게 되는 과정에서도 어떻습니까? 엄청난 그 홍해를 만났지만 그 홍해가 자신들의 양쪽에 벽이 되어서 서면서 그 홍해 중간을 가로질러서 걸어가는 그 장면을 눈으로 보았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었습니까?
광야를 지날 때는 어땠습니까? 그들 가운데 언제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를, 그들을 이렇게 지켜주시고 계셨고 그들을 보호하고 있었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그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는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없는 그 광야 한복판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며 그들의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그들은 눈으로 체험했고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기적과 이적을 눈으로 확인했던 그들이 정말 눈으로 봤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믿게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들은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불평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단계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급기야 또 다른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잖아요. 금신상 만들어서 그 앞에 절하고 춤을 추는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지 않습니까? 눈으로 직접 보았지만 그 눈으로 본 것이 믿음으로까지 연결되지는 않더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본다는 것은 그 자체가 불완전하고 그 자체가 정확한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눈으로 보여지는 것만을 믿으려 해서도 안 되고 또 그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을 믿으려 한다면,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눈으로 보는 것에서 나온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오늘 말씀 이 절 후반절 말씀을 볼까요? 자, 이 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신다라고 하시죠. 여기서 말하는 감찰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눈으로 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 우리의 중심, 우리의 생각 이런 것들을 낱낱이 살펴보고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이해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보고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 감찰한다라고 하는 단어를 원어로 살펴보니까 이런 뜻이 있어요. 무게를 잰다. 좀 재미있는 표현이죠. 무게를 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무게를 재보신다. 그 사람의 겉모습의 크기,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부피 이런 것과 상관없이 진짜 그 사람의 믿음의 무게를 저울에 달아보신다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는 것 말고 진짜 무게를 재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부피가 커서 무게가 많이 나갈 것 같아 라고 눈으로는 보여지지만 실제로 그 사람의 믿음의 무게를 재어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턱없이 적게 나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작고 조금 초라해 보이고 조금은 왜소해 보이지만 실제로 그 사람의 무게를 재어보니 그 누구보다도 강단이 있고 묵직한 무게를, 그 믿음의 무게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무게를 달아보십니다. 무게를 재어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마음의 무게, 믿음의 무게, 신앙의 무게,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한 무게를 하나님께서 달아보실 때 우리는 어느 정도의 무게를 지닌 사람으로 하나님께 평가받을까요? 여러분은 어느 정도, 몇 파운드 정도의 믿음, 몇 킬로그램 정도의 신앙으로 하나님께 평가받는 사람이 될까요? 풍선이 어떻습니까? 풍선은 겉으로 보기에는 부피가 커다랗지만 막상 작은 바람만 불어도 쉽게 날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겉으로는 대단한 신앙을 소유한 것처럼 굉장히 크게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작은 시련에도 흔들리는 그런 사람입니, 사람이 우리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아주 작은 돌멩이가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막상 어떤 바람이 불어도 끄떡하지 않고 묵직하게 그 중심을 잡고 있는 것처럼 어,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여러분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간의 눈으로 보이는 겉으로 포장된 믿음, 겉으로만 대단해 보이는 믿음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 묵직하게 그 자리를 지키는 내면이 강하고 내면이 무거운 그런 믿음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두 번째 센스는 바로 이 청각에 대한 것입니다. 듣는 것이죠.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않으면 이라고 하는 조건절이 앞에 나오고 그 뒤에 결과가 나와요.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어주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 구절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가난한 사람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왜 안 들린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귀를 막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 내가 귀를 막았기 때문에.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도적으로 귀를 틀어 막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외침을 어떻게 한 걸까요? 외면한 거예요. 의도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귀를 틀어막고 다른 사람의 외침을 외면하게 된다면 나중에 자신이 다른 사람을 부르짖을 때에도, 다른 사람을 부를 때에도 다른 사람들 역시 그 누구도 나의 부름에 응답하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구절을 한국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앞뒤로 동일하게 앞에도 부르짖다, 뒤에도 부르짖다라고 같은 단어가 기록되어 있지만 이것을 원어로 보면 이 부르짖다라고 하는 두 개의 동사가 각각 다른 동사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에 나오는 부르짖다라고 하는 동사는 고통 속에서 처절하게 부르짖는 부르짖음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힘든 속에, 힘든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부르짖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런 부르짖음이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을 부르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부르거나 다른 사람의 반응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이렇게 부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리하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 가난한 사람들의 어떤 고통 속에서 처절하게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우리가 그 고통의 소리를 외면한다면 나중에 우리가 그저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정도로 다른 사람을 찾을 때 그런 일반적이고 평범한 이야기들조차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너무나도 여러분 서글픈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가 그런 고통의 소리를 귀를 틀어막고 듣지 않으면 우리의 그냥 평범하고 일상적인 이야기들조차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간절한 그런 부르짖음, 어떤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소리에 귀를 틀어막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귀를 활짝 열고 우리의 마음의 귀를 활짝 열고 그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쏟을 수 있어야 합니다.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듯이 우리가 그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돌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Thanksgiving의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함과 동시에 우리 주변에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내몰린 우리 주변의 어떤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도 좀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저는 전도구제팀을 섬기고 있는데 십이월 리빙 워터 사역이 십이월 구일 날 떠나게 됩니다. 우리 주변의 홈리스들에게 찾아가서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버스킹 형식으로 기타를 치고 그들에게 찬양을 불러드리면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함께 좀 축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계속 광고가 나가고 있는 것처럼 loving package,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가방에 물건들을 채워오셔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런 도네이션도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십이월 구일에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여해 주셔서 이번 리빙 워터 사역에는 정말 우리 주변에 어, 집이 없고 또 소외된 이웃들의 그 간절한 외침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그들에게 찾아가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귀한 사역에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그것이 옳고 또 맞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는 우리의 눈을 신뢰해서는 안 되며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풍선이 거대해 보이는 것 같지만 그 무게는 너무나도 가벼워서 바람에 쉽게 날아갈 정도이지만 우리의 믿음은 비록 겉으로 보기에도 조금 작아 보여도 흔들리지 않게 결코 그 묵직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강한 믿음을 소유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죠. 두 번째는 우리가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사람들의 간절한 그 외침을 외면하지 말고 귀를 막지 않고 그들의 그 외침에 응답하고 그들에게 마음을 쏟는 일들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내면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시는 또 우리 주변을 돌아보시는 이 Thanksgiving의 연휴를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보기에는 맞는 것 같은 그 길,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맞는 것 같지만 그 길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내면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 또 겉으로는 우리의 믿음을 포장하는 인생이 아니라 겉으로만 부피를 키우는 인생이 아니라 또 겉으로만 화려한 포장지를 감싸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하나 달아보실 때 흔들리지 않는 묵직한 믿음의 무게를 소유한 우리가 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또 추수감사 주간을 맞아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사랑의 눈으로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만 관심을 갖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을 감찰하신다고 하셨는데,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겉으로만 신앙이 좋아 보이는, 부피가 커져 있는 그런 모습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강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무게를 달아보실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 어떤 바람과 그 어떤 시련에도 날아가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그 묵직한 신앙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수감사 주간을 맞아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 주변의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부르짖고 있는 그, 그들의 부르짖음을 우리가 귀를 틀어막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에게 기꺼이 다가가 그들의 손을 붙잡아주고 그들이 흐르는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래서 조금 더 의미 있는 이 Thanksgiving 주간과 또 크리스마스 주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냥 지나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아로새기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길을 걸어갈 때 내 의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우리 교회 또 공동체에 세워주신 리더십과 또 우리 교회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또 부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또 여러 평신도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리더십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 분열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가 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무엇보다 리더들이 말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리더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무언가를 행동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뒤적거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에 우리가 함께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리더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우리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에 많은 사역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Thanksgiving과 크리스마스 연말 사역, 많은 사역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 사역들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하는 시간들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해 해드리는 우리 교회 사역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존재함으로 인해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교회 사역을 놓고 또 우리 교회 세우신 리더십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새누리 공동체에 새해 세워주신 리더십을 위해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한 분 한 분 그 리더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리더들이 나의 생각과 나의 의지를 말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리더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어떤 행위와 행실을 앞세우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뒤적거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공동체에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를 궁금해할 수 있는 그런 리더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많은 사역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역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해 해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사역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어린 아이에서부터 시니어에 이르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 교회의 사역을 통해서 뜨겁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 교회가 존재하는 그 본질적인 가치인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우리 교회가 잘 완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연말을 맞이하면서 우리 전 세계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과 우리 선교사님들의 가정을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Thanksgiving의 주간을 맞이해서 감사하면서 가족들과 평안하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시간에도 전 세계 곳곳에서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또 외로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 땀방울 흘리면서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계십니다. 선교사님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선교사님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우리 선교사님들 외롭고 지치고 또 힘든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셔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귀한 선교의 사명들 감당해 나갈 때 부족함 없이 그 사역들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들, 건강과 안전과 또 물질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셔서 모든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는 그 선교 사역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선교사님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 연말을 맞이하면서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 이 시간에도 홀로 외로이 선교지에서 귀한 땀방울을 흘리고, 흘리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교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분들의 모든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선교사님들이 하나님 어려움, 어려움 당하지 않고 하나님 선교 사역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혹여나 외로움 가운데 홀로 지쳐서 힘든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을 외면치 말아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손을 하나님께서 꼭 붙들어 주셔서 그들의 동행자가 되어 주시고 그들의 위로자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 선교사님들과 늘 함께 동행하심을 우리 선교사님들이 잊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필요한 물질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필요한 건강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온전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새누리 공동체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이 Thanksgiving의 주간을 맞이하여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우리 주변에 소외되고 또 어려운 가운데, 고통 가운데, 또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그 마음, 그 외모 어, 이면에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든 성도님들 행복하고 즐거운 또 가족분들과 함께 행복한 Thanksgiving 잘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